성경 톺아보기. 이정도 목사의 이 정도는 잡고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정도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창세기 36장부터 40장까지 5장 읽어보려고 합니다. 잘 아시는 내용이고 또 재미있는 내용이라서 함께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36장과 37장에서 또 두 개의 족보가 나옵니다. 이제 아시겠죠? 족보 어떤 의미인가? 단락을 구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물론 다른 역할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역할은 단락 구분의 역할. 창세기에 총 12개의 족보가 등장하는데요. 이 족보 톨레돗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톨레돗으로 전체적인 구조를 짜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족보가 하나씩 나오지 않고 두 개씩 나왔죠. 그때 항상. 그죠? 4장, 5장, 또 10장, 11장 이렇게 두 개씩 족보가 나올 때 앞에 있는 족보가 이제 뭐랄까요? 그 언약 가족의 족보가 아니라면 <laughs> 뒤에 있는 족보가 언약 가족의 족보. 이를테면은 먼저 나온 게 가인의 족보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셋의 족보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36장의 에서의 족보, 37장의 야곱의 족보. 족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쭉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에서의 족보에서 앞에 나왔던 에서의 부인들하고 여기 족보에 나온 에서의 부인들 이름이 달라요. 이런 걸 볼 수가 있는데 궁금하게 여겨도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그냥 족보구나 하고 쭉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서의 아내가 원래 더 많이 있는데 족보에는 그 중에 일부만 기록됐다라고 보든지, 아니면 앞에 있던 사람하고 지금 뒤에 여기 나오는 사람이 동일 인물인데 이름이 다르다든지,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이렇게 36, 37장의 족보를 통해서 에서의 족보와 37장에 나온 야곱의 족보를 통해서 챕터를 구분하고, 이제부터 주인공은 그러면 누구인가? 야곱 가족의 아들들이 주인공이 되는 거겠죠. 특히 요셉 이야기로 넘어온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37장에서는요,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기 전까지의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이걸 보면서 어떤 분들은 그러실 수도 있어요. 아무리 아버지가 편애해도 그렇지, 아니 어떻게 형들이 동생을 죽이려고까지 한다고 할 수 있냐. 이 이야기는 너무 원시적이고 말이 안 된다. 형들이 아무리 그래도 동생을 죽이려고 했겠냐, 편애했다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아브라함 가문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냥 단란한 가정 생각하시면 안 되고 부족의 족장 가문입니다. 큰 족장이에요. 이삭도 거부라고 했고요. 야곱도 역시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족장 가문에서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라고 하지만 채색 옷은 전혀 뭐랄까요, 색깔이 여러 개 있는 옷 이런 뜻이 아니고요. 원래 술이 긴 옷이라는 뜻입니다. 술이 긴 옷은 색동저고리가 아니라 족장이 입는 옷을 자기 막내 아들에게 지어 입혔다는 거죠. 족장의 옷을. 그 얘기는 뭐냐면 얘가 다음 때 족장이다라고 선언을 하는 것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냐? 재벌집의 유산 분쟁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실제로 고대 사회에서는 이렇게 족장 가문에서 뭐랄까요? 족장의 지위를 두고 분쟁하면서 형제들끼리 이렇게 죽이는 일이 흔히 있었던 일이죠. 그러니까 이 스토리를 보면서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형들의 분위기를 눈치채지 못하고 형들 앞에서 막 꿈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눈치 없이 말하는 요셉이 아, 얘가 정말 눈치 없고 경망스럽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요셉이 어리니까 그런 거죠. 어려서 뭐 그랬겠죠. 자, 형들이 싫어할 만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사건이 발생하는 거죠. 형들이 양을 치러 다니는데 이제 당시에 양을 친다는 게요. 풀을 먹인 다음에 풀을 다 먹으면 이동하고 또 풀을 먹이고 이동하고 이런 식이다 보니까 그냥 가까운 데서 집 앞에 있는 앞에 뜰에서 먹이는 게 아니라 넓은 범위를 이동합니다. 한번 나가면 꽤 멀리까지 가는 게 이제 일상적인 일인데, 그런데 형들이 그렇게 양을 치다가 어디에 갔다는 얘기를 아버지가 듣게 되냐면 세겜에 갔다는 걸 듣게 돼요. 이 부분에서 형들이 세겜에 있으니까 아버지가 요셉한테 형들 도시락 갖다 줘라 이렇게 <laughs> 이야기했다라고 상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그건 아니고요. 이게 한번 나가면 양을 칠 때 며칠씩 다니기 때문에 당연히 먹을 거는 챙겨가지고 다니는 거죠. 아니면 현지에서 조달하든지. 지금 형들 도시락 갖다 주러 간 것이 아니고요. 잘 보시면 37장 13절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않냐? 너를 보내야겠다 라고 말하면서요. 14절에 뭐라고 하냐면 가서 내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네 형들과 양떼가 잘 있지 못할지도 모른다. 아, 좀 걱정된다. 그러니까 가서 보고 잘 있는지 무슨 일은 없는지 보고 와서 이야기해다오 이러는 거죠. 갑자기 걱정을 하는 거예요. 형들이 잘 있을까 이것을. 왜 갑자기 형들이 세겜에 가는데 걱정을 했을까요? 자, 이거 제가 세겜 기억해달라고 요청을 드렸었어요. 여러분. 세겜을 꼭 지도에서 확인해 주세요. <laughs> 세겜이 이곳에서 있었던 일 기억나십니까?
예, 제가 힌트를 드린다면 하몰의 아들 세겜, 세겜 족장 하몰의 아들 세겜이라는 사람 나왔었어요. 이 사람이 뭐랬냐면 야곱이 그 브니엘에서 형을 만나고 돌아왔을 때 처음에 세겜에 정착하려고 했었어요. 돈 주고 땅도 샀고요. 그랬는데 거기에 있었던 부족 족장 세겜이라는 사람이 야곱의 딸인 디나를 강간하게 되죠. 그 사건 때문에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부족을 쳐가지고 남자들을 죽이는 사건이 발생했었고, 그때 야곱이 세겜에서 도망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세겜의 형들이 갔다는 이야기를 들은 야곱 입장에서는 아니 이놈들이 미쳤나, 왜 거길 가, 거기가 어디라고, 지금 자기들이 거기서 사고 쳐가지고 도망 나온 곳이고 거기 가면은 정말 우리를 원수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아니 이 녀석들이 왜 거길 간 거야 하고 걱정되기 시작한 거죠. 혹시라도 거기서 세겜 부족이나 혹은 세겜과 동맹을 맺은 부족들에게 공격을 받진 않을까 걱정돼서 이 요셉을 보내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요셉이 가면서 이제 사건이 발생합니다. 사실은 형들은 세겜에 있었던 건 아니고요. 세겜을 지나가서 도단에 가서 양을 치고 있었던 거죠. 세겜을 지나 더 북쪽인 도단까지 올라가서 형들이 이제 요셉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요. 이 나머지 아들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데 큰아들은 그래도 나름 또 큰아들이라고 요셉을 죽이지 않으려고 그냥 구덩이에 넣어두자 하고 이제 나중에 요셉을 꺼내주려고 했죠. 그런데 루벤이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또 이번에는 유다가 나름대로 또 요셉을 살려보려고 이 아이 이렇게 있다가 죽이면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냐. 차라리 우리가 돈을 받고 팔자. 그래서 이제 유다의 제안으로 요셉이 팔려가서 애굽의 종이 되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그래도 형들 10명이 다 요셉을 죽이려고 한 건 아니었고 나름대로 큰형 루벤하고 넷째 형 유다는 좀 요셉을 살려주려고 했었다. 뭐 이런 걸 볼 수도 있고요. 유다라는 사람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바로 다음 장 38장에는요. 요셉 이야기가 아니라 유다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앞에서 이제 야곱 가문의 다음 때 족장을 상징하는 채색 옷을 요셉에게 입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막상 맨 마지막에 야곱이 죽기 전에 아들들을 축복할 때에는요. 그 족장의 권한, 장자권이 누구에게 계승되는가 보면 다스리는 자의 지팡이를 유다에게 축복하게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유다에게 장자권이 계승된다는 거죠. 그리고 유다를 통해서 말씀드렸죠. 장자권의 의미, 가장 중요한 영적 의미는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에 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스라엘 역사에서는요, 두 지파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유다 지파와 그리고 요셉 지파죠. 물론 요셉 지파라고 부르지 않고 요셉의 아들인 에브라임 지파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어쨌든 유다와 요셉 이 두 사람이 가장 중요한 구약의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38장에 유다 이야기가 이렇게 끼어 있는 것, 특히 유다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굉장히 구속사적인 그런 해석을 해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유다 이야기 별로 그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사실 유다에게 아들이 3명 있었는데요. 엘과 오난과 셀라. 이 첫째인 엘이 다말이라는 여인과 결혼했어요. 그런데 첫째가 아들이 없이 죽는 거죠. 사실 첫째가 이제 또 장자권을 계승할 사람이고 말하자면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을, 가장 많이 물려받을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아들이 없이 죽었다. 그러면은 이 다말 입장에서는 유다의 재산을 자기가 여성이 승계를 받을 수는 없어요. 그러면 자기는 이제 돈이 없는 거지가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형사취수제라는 게 있어서 율법에 의하면 형이 아들이 없이 이렇게 죽었을 때는 둘째가 형수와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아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들은 둘째의 아들이 아니라 형의 아들이 되고요. 이 아들에게 형이 받았어야 할 장자의 그 권한 그리고 유산이 아들에게 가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다말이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의 아내 다말이 둘째인 오난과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오난 입장에서는요, 만약에 여기서 아들이 생겨버리면 이 자기한테 와야 될 유산이 그 아들을 통해서 형의 형수에게 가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아들이 생기지 않으면 형의 재산이 자기에게 오는 거죠. 형이 후계자가 없으니까. 그래서 오난이 마치 자기가 율법상에 해야 했던 이 형사취수제의 의무를 다하는 것처럼 다말과 동침하지만 아들은 갖지 않으려고 이제 땅에 설정하였다. 그리고 그 모습이 악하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오난을 죽이시게 되죠. 그런데 이게 뭐 여호와께서는 오난을 이런 합당한 이유 때문에 치셨지만 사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이 다말이라는 여성이 결혼하는 남자마다 죽는 것 같은 분위기인 거죠. 엘하고 결혼했는데 엘이 죽고 오난하고 결혼하니까 오난이 죽고 뭐 그러면은 이제 동네방네 소문이 다 나는 거죠. 이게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 남편이 연달아 두 번이나 죽는다는 거. 그러면 뭐 사람들이 막 다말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가 수근수근 거리면서 정말 뭐 저 여자하고 결혼한 남자는 다 죽는다. 뭐 이렇게 소문이 났을 수 있죠. 그리고 유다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거 내 아들들 이러다가 다 죽이겠다. 아들 하나 남았는데 셋째는 다말하고 결혼시키면 안 되겠다. 그래서 율법상으로는 뭐 율법은 아니죠. 이땐 율법은 없었으니까. 그러나 당시에 이제 분위기에 형사취수제라는 게 다 있었기 때문에 사실 형사취수제는 많은 나라들에 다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형사취수제는 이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인 거죠. 그런데 셋째를 줘야 하지만 그러나 셋째가 아직 어리니까 주지 않겠다. 이렇게 하고 그냥 다말을 자기 기억 속에 지워버린 것 같아요. 잊고 지내는 거죠. 다말에 대해서는.
그랬는데 다말 입장에서는 이대로 계속 가다가는 자기는 정말 살 수 있는 방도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뭐랄까요, 옳지 못한 방법으로라도 어떻게든 살아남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창기로 변신해서 유다와 동침하게 되고요. 그리고 유다의 아들을 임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다말에 대해서 완전히 잊고 지내는 것처럼 다말이 정말 잘 살고 있는지 막 이런 거는 관심도 없던 그 유다와 유다 집안의 사람들이 다말이 임신했다고 하니까 갑자기 다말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 여자가 지금 우리 며느리고 어쨌든 간에 이 남편이 죽었지만 결혼을 했던 여잔데, 그리고 셋째인지 셀라하고 나중에 결혼하기로 되어 있는 여잔데 정절을 지키지 않고 어떤 남자랑 바람이 나가지고 임신했다. 죽여야 한다. 그래가지고 유다에게 이제 앞에 나오게 되는 거죠. 다말이 이렇게 유다 앞에 나왔을 때 유다가 이 아이 너 누구랑 바람난 거냐 했더니 갑자기 꺼내놓는 게 유다에게서 맡아놨던 그때 이제 창기 역할을 할 때 외상값이랄까요? 외상값으로 맡겨놨던 보증물들을 꺼내놓는 거죠. 이것들의 주인이 바로 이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그때 유다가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내가 그 창기인 줄 알았던 게 사실은 내 며느리였구나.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당황하면서 유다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나보다 의롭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부분에서 이걸 왜 이제 제가 구속사적으로 해석한다라고 말씀드렸냐면, 다말이 꺼내놓는 보증물이라는 단어, 이 보증물이라는 단어가 알라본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알라본이라는 단어 구약 성경에서 여기밖에 쓰이지 않는 단어입니다. 아주 흔치는 않은 단어예요. 그런데 신약에서 알라본이라는 단어를 사도 바울이 쓰죠. 신약에서는 원래 히브리어를 쓰지 않기 때문에 언어가 바뀌기 때문에 같은 단어를 쓰는 게 흔치 않은 일인데요. 구약 성경을 썼던 히브리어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신약 성경에서 헬라어로 음역을 하고 있다. 이것은 구약에 있던 이 의미를 신약에서 가지고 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다말이 꺼내놓은 이 보증물과 같은 역할을 이 신약에서 성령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성령님이 우리의 보증이 되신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드러나실 때 우리가 의롭다라고 인정받는 거죠. 다말이 사실 여기서 의로운 일을 했기 때문에 네가 나보다 의롭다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다말 잘못했죠. 창기 역할을 한 건 정말 잘못한 겁니다. 그렇지만 다말이 가지고 있었던 보증물 때문에 다말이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처럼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들 때로는 다말처럼 정말 삶이 어렵고 순탄치 않을 때 우리가 어떻게 옳게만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주님 앞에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받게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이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38장에 들어가 있고요. 39장 40장에 애굽으로 팔려간 뒤의 이제 요셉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잘 보시면 39장 40장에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동행하셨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이런 표현이 여러 차례 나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게 어떻게 드러나냐면요. 요셉이 있는 그 자리에 요셉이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요셉은 계속 더 안 좋아져요. 조금 잘 되는 것 같다가 갑자기 감옥에 가고요. 감옥에서 조금 뭔가 희망이 보이는 것 같은 게 자기가 이제 도와준 사람이 밖에 나가게 되죠. 그런데 그 사람은 요셉을 잊어버리고요. 당장 여호와께서 요셉과 동행하셨다는 게 요셉이 당장 잘 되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드러나냐면요. 이 본문 속에서 요셉이 일을 열심히 해요. 그렇게 요셉이 일을 열심히 해서 요셉의 주변에 있는 보디발 장군의 집이 복을 받고요. 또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 그 감옥이 잘 운영되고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요셉을 통해 도움을 받는 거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동행하셨다는 것이 요셉의 일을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요셉이 정말 열심히 맡겨진 일들을 하는데요. 그 맡겨진 일이라는 게 무슨 요셉이 여기서 기도했다거나 요셉이 어떤 특별히 영적으로 보이는 일을 했다라는 게 드러나기보다는요. 이 본문 속에서 요셉이 맡겨진 일, 그냥 사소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우리가 그냥 세상 속에서 하는 일반적인 세상적인 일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뭐 집안을 관리하고 감옥을 관리하고 이런 일들, 이런 맡겨진 일을 열심히 하는 거죠. 바꿔 말하면 우리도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볼 수가 있는가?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고 있는 일들, 어쩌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일들 열심히 하게 되고 그 일들을 통해서 뭐 내가 당장 잘 되지 못할지라도 누군가가 나를 통해 도움을 받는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우리 여기까지 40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